SBI저축은행이 보험 모집 종사자가 아닌 일반 직원들에게 보험상품을 판매하다가 금융당국에게 적발돼 수억 원의 과태료 제재를 받았습니다. 지난 이십 일 금융권에 따르면 금융감독원은 금융기관 보험대리점의 금지행위와 모집 방법을 위반한 SBI저축은행의 기관주의와 함께 이억 육천사백만 원의 과태료 처분을 내렸는데요. 관련 임직원 열 명에게도 주의 처분을 내렸습니다. SBI저축은행은 지난해 세 개 지점에서 보험 모집 자격이 없는 일반 직원으로 하여금 보험상품의 구입에 대한 상담 및 소개를 하게 했고, 네 개 지점에서는 무배당 저출보험 네 건을 모집하면서 지점 주차장 등 점포 외의 장소에서 모집한 것으로 파악됐습니다. 현행 보험업법에 의하면 금융기관 보험대리점은 점포 내에 지정된 장소에서 보험계약자와 직접 대면해 모집하는 등 일정한 방법을 모집해야 하는데, 열 개 지점에서 보험상품을 모집하면서 총 백사십 건의 보험상품을 지정된 장소가 아닌 일반 수신 창구에서 모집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. SBI저축은행은 무자격자 보험 판매 논란이 발생한 이후 지난해 말 방카슈랑스 사업을 중단한 상태입니다.